캐리어는 미끼야. 캐리어는 미끼라고 이 친구야. 다크가 어디게 많아요. 일로 오세요. 성성성성 다 쓸어버릴게요. 왜 밥을 같이 먹는다 크게 말을 못하세요? 아니 우리 총총이도 좀 피곤하거든요. 이제 맨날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애기 때문에 잠을 못 자 많이. 자, 테란전 한번 가볼게요. 오징어 덮밥 먹으려고 막판 하려 하네. <laughs> 네. 요 막판하고 오징어 덮밥 먹으면서 좀 쉬면서, 아 쉬는 건 아니고 또 편집도 해야 되고 내일 것도 3탄도 올려야 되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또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좀 많이 눌러주시면서 업로드한 거 조회수도 제가 좀 많이 나오면서, 그리고 또 구독자도 좀 팍팍 늘면서 이러면 좀 힘이 나죠. 아 사실 머리가 굉장히 지끈지끈거리는데 게임이 재밌어서 자꾸 웃으니까 <laughs> 머리가 더 지끈거려. <laughs> 웃긴 상황들이 너무 나오니까. 아, 제가 웃음 코드가 독특합니다, 여러분. 진짜 독특해요. 여러분들이 안 웃기다고 생각하는 장면에서도 저는 웃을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이 저는 웃기니까. 뭐 반드시 이기려고 하면은 뭐 집중, 말도 안 하고 집중하면서 하면 2000점 유저들이랑 싸우면 승률은 높을 수 있겠죠. 근데 무조건 제가 이긴다고 볼 수는 없고, 왜냐면 또 저보다 훨씬 잘하는 사람들도 뭐 아이디를 다시 키운다거나 점수가 좀 밑에 있거나 하면은 올리는 단계거나 그러면 질 수 있죠. ladder 점수에 너무 연연히 하지 마세요, 여러분. 재밌는 게임이 잘 나오면 되지. 술 한잔 잡스님 웃음소리 벨소리 해놔야겠음. 아, 아이디 왜 이렇게 재밌으세요? 술 한잔 잡스님. <laughs> 술 한잔 잡스님 아이디 진짜 재밌으시다. 웃음 코드가 많이 다르시구나. 혹시 조커세요? 조커인지는 모르겠는데 웃음 코드는 좀 달라요. 네. 사과주요? 사과 주스는 좋아해요. 사과주는 안 좋아해요. 과일주는 별로 안 좋아하고 사과 주스는 좋아합니다. 어? 안녕? <laughs> 여긴 줄 안다. 여긴 줄 안다. 와, 씨. 7시인 줄 안다, 나. 아, 여긴 줄 아니면 여기도 와보네. 7시인 줄, 7시로 착각하는 줄 알았는데. 와.
아, 쉴드 깎였어. 뭐해? 왜 껌을 거기서 밟고 있어? 하씨. 껌을 밟어 왜 거기서.
두알님 슈퍼채팅 10,000원.
한 알이 아니고 두 알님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벽 4시까지 하는 경우는 그 미션이 좀 있을 때, 많이 있을 때 가는 겁니다. 이거 두 개로 딱 막아버리면은. 아우, 씨. 아, 나이스인데, 여기 심시티가? 잠깐만, 이거 캐리 한번 땡겨줘야 되나? 3게이트 옵드라면은 좀 안정감이 있죠, 일단. 보고 일단. 아, 이거 dropship 오면 큰일 난다, 이거나. 어? 잘하는데? 일꾼 정찰을 굉장히 잘하네. 이거 뭐야? 아씨. 와, 씨, 잘하네? 아, 망했네, 이거. 탱크 컨트롤 엄청나네, 이거. 아, 씨. 아, 씨. 컨트롤 되게 잘하네. 아, 망했네.
벙커 박히면 안 되는데. 뭐야? 와, 씨. 오, 넥서스 피 뭐야? 어씨. 먹어, 씨. 막았다.
아, 앞마당 안 날아가는 게 또 신의 한 수가 돼버리네. 씨. 무섭지? 내 캐리어 보고 지금 무섭지? Oh my God! 아우 씨. 뭐야 씨. 캐리어. 아. 아우 씨, 빨리 가! 야, 이 젠장. 아씨. 아, 뭐야. 아. 넌 이제 힘 빠졌지? 캐리어 왜 3개 찍었는데. 절로 와. 씨.
아유씨. 또 땡겨, 씨. 아, probe 다 죽었네, 씨. 아우씨. 가스가 많네. 옵저버랑 빨리 뽑아야 되겠다. 어, 뭐야? 이거 넥서스 살아있네? 어? 넥서스 살아있는데요? <laughs> 뭐지 이거? 아, 뭐야. 병력 왜 이렇게 많지? 아, 본진 가야 되겠다. 아, 돌려야 돼, 돌려야 돼. 계속 돌려야 돼.
리스나님 슈퍼채팅 2만원 커마.
병력 계속 돌려야 돼. 나이스. 그냥 좋은 데서 싸워야지. 와, 왜 이렇게 많아? 진짜 골리앗. 멀티도 없으면서. 도망가 일단. <laughs> 아, 여기 그 캐리어 dragoon 쏘기 좋다. 도망갈 데가 엄청 많아, 여러분. 거기다 일부러 이거 뺐어, 거기. Probe 뺐어요. 아. 아니, 왜 이렇게 많냐? 병력이 왜 이렇게 많아? 뭐야?
희한하게 많네. 어? 넥서스 살았다? 먹자. 앞마당만 먹고 뽑은 거 이거야? 뭐 앞마당 먹고 이윤열이야? 뭐 이렇게 많아 병력이. 또 저만큼 나온다고? 아니 뭐야, 저만큼 왜 나오지? 아씨, 희한하네. 다크 엄청 많아. 한 방에 다크로 썰어버려야겠다. 스캔 뿌려도 그냥 다크로 다 썰어버려야겠어. 아, 캐리어를 한번 또 찍고 싶은데 vulture가 없잖아, 그죠? 캐리어는 미끼야. 캐리어는 미끼라고 이 친구야. 다크가 오디게 많아요. 일로 오세요. 성성성성 다 쓸어버릴게요. 일로 오세요. 미끼를 쓰는 거는 좀, 캐리어를 미끼로 쓰는 건 미안하지만 일로 오세요. 가자. 미끼가 너무 큰 거 아닙니까? <laughs> 요번에 좀 위험했다. 아.
이거 탱크 컨트롤 좋았고, 제가 여기까지 먹고 일찍 캐리어를 가려고 그랬었는데 일찍 캐리어를 못 갔어. 상대가 좀 타이트하게 압박을 해가지고. 이 오땡러시 앞마당 먹고 오땡러시가 원래 좀 무섭긴 하거든요. 근데 컨트롤이 좀 남다르더라고. 이거 딱 빠지잖아. 지금 봤죠? 이거 점사에서 잡혀야 되는 건데 이거 딱 빠지잖아. 볼래? 이거 내 거 시야 끄고 한번 가볼게. 이거 딱 보기엔 되게 쉬워 보이죠? 절대 쉽지가 않거든? 잘하는 사람이 아니면 이게 지금 순간 딱 보자마자 이거 점사 당하는 거 이거 바로 빼버리잖아. 그럼 이러면은 dragoon 하나 잃게 되는 거예요. 원래는 이거 이렇게 반응 못하면 탱크 하나 잡는 건데 컨트롤이 너무 좋더라고. 이때는 아무래도 컨트롤 싸움이 제일 중요하지. 여기서도 이거 맞는 거 뒤로 빠지고 잡기는 잡았는데 컨트롤 싸움이거든요. 탱크 이거 만약에 탱크 두 대 못 잡았으면 쑥 밀려버리는 거야. 시간 못 끌고. 아, 이거 이렇게 컨트롤 실수가 나면, 상대방이 나보다 컨트롤 조금 잘하면 여기서 망해버리는 거거든요. 마인도 잘 받고 지금 일꾼 비비기가 한번 또 시간 벌었어. 시간을 벌고, 와, 여기서 이제 끝날 수도 있었죠. 상황이 끝날 수도 있었는데 여기 심시티 하기가 좋더라고. 빨면 두 개 박으니까 vulture 못 들어와요. 이게 되게 좋아. 그리고 6팩이구나. 와, 이게 근데 이거 진짜 운 좋았네. 저는 이거 넥서스 체력 확인 못하고 그냥 들이간 건데 체력이 이거밖에 안 남았어. 이거 시즈 모드 한 번만 뻥했으면 터지는 체력이었다. 그죠? 이게 계속 살아. 아까부터 이 앞마당 넥서스가 계속 살아요. 운 좋게. 이것도 걷어내는가 싶었는데 탱크 두 대 왔고 가까스로 계속 살아 앞마당이. 지금 6시를 계속 노리려다가 탱크 먹혔고. 근데 여기가 보니까 캐리어 dragoon 이런 거 쓰기가 되게 좋아. 도망다니기가 너무 좋아. 어디든 갈 수 있어. 빙글빙글 돌면서. 중간에 커트 한번 했죠. 이것도 저희 센스가 좋았죠. 이거는 커트 한번 하고 이제 먹지. 커트를 한번 하고 바로 먹어버리지. 그리고 여기서 게임이 끝난 줄 알았는데, 아, 나 골리앗이 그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네. 앞마당만 먹고 그렇게 물량이 나오기가 어려운데.
과거에 윤열이가 앞마당만 먹고 진짜 말도 안 되는 200병력 빠르게 채워서 막 나오고 그랬었죠. 진짜 앞마당만 먹었는데. 그래서 앞마당 먹은 이윤열은 못 막는다는 얘기가 있었죠. 근데 여기 이런 멀티도 보니까 방어하기가 되게 좋기는 좋은 것 같아. 지금은 캐논 없어서 좀 후들리게 했는데, 여기도 근데 캐논 없었어도 공간이 좀 좁으니까 이렇게 막았던 거거든요. 캐논 한 2개 정도만 딱 박아놔도 방어가 딱딱 될 것 같아요. 와, 인구수가 나랑 비슷해. 와, 8팩이 돌아간다고? 본진과 앞마당 병력으로? 아, 그래서 많았구나. 8팩을 돌려? 이것도 노하우가 좀 있네. 앞마당 먹고 8팩 진짜 윤열이스럽다. 아, 윤열이는 아니에요. <laughs> 윤열이는 아니야. 윤열이가 예전에 이런 식으로 했어. 앞마당 먹고 다 때려잡았지. 윤열이었으면 내가 역전 못했겠지. 여기도 이거 앞마당 아까부터 살아있었던 거 이거. 진짜 지금부터는 제가 뭘 해도 이긴다고 생각했는데, 심지어 이때부터는 그냥 한 손으로 해도 이긴다고 생각했는데, 왜냐면 내가 지금 엄청 유리해진 상황이니까. 여기도 넥서스 완성이 됐고. 근데 이거 치고 나오는 물량 보고 깜짝 놀랐어. 골리앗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를 옵저버로 확인합니다. 이 command는 7시. 옵저버 잡으려고 스캔 뿌리고. 근데 이거 센터 기준으로 자꾸 빙글빙글 도니까 테란도 이거는 좀 짜증난다고. 토스 병력을 안 따라다닐 수가 없어서. 와, 이게 좋네. 캐리어 dragoon 쓰기가. 빙글빙글 도는 거지. 계속 도망 다니는 거지. 도망자 토스 되는 거지. 계속 빙글빙글 돌면서 command 깨고. 근데 여기서도 이게 안 깨졌어요. 이게 왜 안 깨졌지? 이게 안 깨졌어, 여러분. 여기서. 지금 테란이 급해. 여기도 이제 probe를 다 잡았다고 생각하고 6시로 기술을 돌리죠. 봐봐. 이게 또 살았어. 난 깨졌는 줄 알았는데. 그리고 여기서 이제 먹히지. 이게 테란이 토스 멀티가 많았을 때 진짜 급해지면 각개격파 당하거든요. 시간도 많이 끌리면 결국 토스 병력이 쌓이니까 이게 또 먹혀버리잖아. 요거는 봤는데, 아, 스캔 마지막에 다크는 몰랐나 보다, 여러분. 아, 스캔을 다 썼나? 설마? 계속 스캔 뿌리, 아, 스캔이 없었네. 다 썼네. 스캔 한 대여섯, 한 여섯, 일곱 방 뿌린 것 같은데? 내 병력이 어딨나 체크하려고 스캔을 계속 썼어.
근데 다크를 이렇게 많이 뽑았을 거라고 생각 못한 거네. 이거 진짜 이거 저 농담 아니고 딱 이 상황에서요, 테란이 맞붙었을 때 본인이 이겼다고 생각했을걸? 딱 이 상황에서. 다크의 존재를 모르잖아. 근데 캐리어가 둥둥 떠있고 dragoon이 별로 없잖아. 이거 아마 테란이 이겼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 진짜. 무병 엄청 땡기잖아요. 근데 지금 스캔이 없어. 다 써가지고. 볼래? 이거 본진에 있는 게 28이고 앞마당이 30이고 스캔이 없어요 지금. 스캔 딱 2개 있었거든. 다크 다 쏠려버리잖아. 무빙 땡기는데 무빙도 안 돼. 이거 다크가 길을 막아가지고. 이게 엄청나게 비싼 유닛들을 미끼로 주면서, 사실 캐리어 동동 떠있으면 골리앗 입장에서 무조건 thank you다 하고 잡아먹으려고 하지. 무빙 엄청 땡기지. 다크가 엄청 많아가지고 다 쓸어버리잖아. 여기 GG지. 테란이 3용이로 먹는 빌드는 아니었어요. 3땡이 먹는 빌드가 아니라 계속 타이밍 러쉬로 승부 보는 거라 제가 막아가지고 좀 괜찮아졌고. 근데 막고 나서 쉽게 이길 줄 알았는데 상대의 병력을 되게 잘 뽑아가지고 여기까지 후반까지 넘어왔네. 자, 이렇게 해서 또 테란 대 토스전 또 재미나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 다크 멋있네. 그죠? 멋있다.